0.14% 네이처스탁 TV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LG U 플러스가 3차 하락하고 있는데요. 물타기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물타기는 이제 거기서 더 30%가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대 음봉 나오고요. 장대 양봉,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저기 가지고 있지 않고 새롭게 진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니까요. 영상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LG U 플러스와 반대되는 파이브라더스가 나왔거든요. 발바닥과 무릎의 정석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발바닥은 나왔습니다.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가치주, 그러니까 뭐 IT하고 바이오를 제외한 관심 종목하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살아있는 IT 종목들, 현재 주봉과 월봉은 여전히 살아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IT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네오위즈입니다. 지난주에 게임주 다 올랐잖아요. 지금 제가 언급하지 않은 종목이 있어가지고 말씀드립니다. 네오위즈입니다. 자, 앞선 영상 바로 파이브라더스 그리고 LG U 플러스와 같이 한 번 상승했고요. 바로 조정을 받습니다. 이것을 기간 조정이라고 그러는데요. 기간 조정 한 번 상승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줬는데요. 무릎은 어디냐면 이게 발바닥입니다. 발바닥 아무도 모르고요. 바로 여기가 무릎입니다. 1차 상승한 20일을 돌파한 다음에 바로 20일을 지지하는 양봉. 이게 바로 무릎이 되겠습니다. 자, 무릎이고요. 자, 두 번째 상승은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두 번째 상승했고요. 그리고 다시 기간 조정을 보고요. 세 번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세 번째 상승하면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 번째 상승을 했고요. 이때 음봉이 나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속 조심하시고 있다가 세 번 상승한 다음에 20일을 깨잖아요. 그러면은 2분의 1 정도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뭐 나에 따라서, 나의 정책에 따라서 3분의 1 매도해 두셔도 되고요. 일단 2분의 1을 매도하셨다가 20일을 돌파하면 그 돈 가지고 재매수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선 영상에서 제가 파이브라더스 보여드렸는데요. 정배열이라 하더라도 3번, 3번 상승하면 3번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양봉 나왔는데요. 여기서 음봉으로 꺾어지면, 이렇게요. 여기서 이렇게 음봉으로 꺾어지면 바로 여기가 오른쪽 어깨가 됩니다. 그러면 모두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나는 60일까지 가지고 가겠다. 그러면 2분의 1 계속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2분의 1을 매도하고 이 돈으로 20 돌파할 때 2분의 1을 다시 매수하는데, 여기서 다시 음봉으로 꺾어져 가지고 아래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바로 여기가 머리입니다. 여기가 왼쪽 어깨고요. 여기가 무릎이고요. 여기가 발바닥입니다. 발바닥, 무릎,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입니다. 그래서 무릎에 사서, 발바닥은 아무도 모르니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가 바로 이 뜻이 되겠습니다. 세 번 상승하면 사람의 머리가 만들어지고요. 이 머리에서 잡은 거를 상투 잡았다 그러죠. 그래서 상투입니다. 머리보다 높은 데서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락하죠. 1차 하락했습니다. 다시 올라가는 척하다가 빠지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기관이 이렇게 매수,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일단은 조금 안심이 되고요. 이런 종목은 20일 돌파를 확인하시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세 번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20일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고요. 20일 돌파할 때 매수했다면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 파이브라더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오위즈고요. 조이시티입니다. 조이시티 굉장히 애매모호한 차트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네오위즈보단 더 낫습니다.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5일선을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작아가지고요. 저는 다루지 않을 종목이지만 마지막에 훅 빠졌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끌어올리를 조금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잘 만들어주면 여기서 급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15%, 16% 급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5분봉을 잘 보시고 기관이 계속 들어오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인선 ENT입니다. 뭐 TV에서 나오신 분이 뭐 손자한테도 물려줄 주식이라 그랬는데 소각 관련된 주죠. 그래서 요즘 뭐 환경 관련돼서 뭐 장마철에 뭐 그런 인선 ENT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죠. 자, 여기 한번 보면 이것은 한 번 상승했고요. 두 번 상승했고요. 두 번에서 끝났습니다. 두 번에서 한 번 상승하고 두 번에서 끝났거든요. 자, 애매모호하게 빠지고 나서 60일 지지하고 올라왔거든요. 자, 전고점을 돌파하려다가 실패하고 말았는데 기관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선 ENT를 방송에서 뭐 추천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5분봉을 보시고 5분봉이 지금 요게 나빠졌는데 요거만 좋아지면 이렇게 상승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 번 하락했고요. 두 번 하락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세 번째 하락하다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 지점이 바로 요 지점이 일단은 1차 매수 지점인데 여기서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요렇게 20일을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분봉에서도 인선 ENT입니다.
한솔로지스틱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가 저는 여기서 이날 매도를 했는데 거래가 죽어서 기관은 계속 샀거든요. 저는 제가 매도한 이유는 저는 뭐 다른 종목 하려고 돈이 없으니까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그날 그 다음날 상승을 했고 다시 음봉을 맞았는데 거래 죽고 기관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월요일 날 매수를 해도 큰, 자, 여기 바닥을 보시면, 자, 이건 작게 줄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만들어졌죠? 자, 한 번 빠졌죠? 두 번 빠졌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20일을 지지하는 게 나왔습니다. 20일을 지지하는 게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 몇 번 올랐나 보죠. 한 번 올랐고요. 한 번 올랐고 두 번 올랐네요. 한 번 더 올라야 되는데, 아, 그날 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 그래서 자, 7월 24일은 여기네요. 여기 상승하다가 바로 그냥 밑으로 빠졌습니다. 상승하다가 바로 밑으로 빠졌는데 바로 점심시간부터 모든 주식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가지 못했어요. 원래는 더 올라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한 번, 두 번 빠졌고요. 그래서 ABC 패턴으로 가느냐 아니면 3차 하락을 하느냐, 그런데 이것은 2차 하락에서 멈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도치 십자가 나왔잖아요. 단봉이 나왔고요. 바로 옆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5%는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솔 로지스틱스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혜인입니다. 혜인. 자, 차트 바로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요. 만들어지다 말았거든요. 여기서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출판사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머리 박았거든요. 머리 박았는데 거래가 20만 주고요. 투자 비교를 보면, 자, 기관 외국인 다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출판사는 지금 복제 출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여기서 60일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모든 이동평균선 모아놓고 정배열이 됐거든요. 그래서 자, 월요일 날은 상승할 가능성이 좀 큰데요. 여기 60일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래에셋 생명인데요. 이렇게 기관이 연속 매수가 들어왔는데요. 큰 요즘 유행하는 영망치형이 나왔습니다. 영망치형이 나왔는데 기관은 투신해서 이렇게 10만 주, 연기금이 그 전날 12만 주 매수했고요. 이거는 가짜 외국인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60일을 지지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더 갈지 그만 갈지가 확인이 되겠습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나왔죠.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붕 떴다가 7%까지 갔다가 매물 두들겨 맞고 나왔는데요. 기관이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기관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현대로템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120일 지지하고 있고 20일과 60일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거든요. 물론 이것은 여기에 3,400만 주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너무 많네요. 3,400만 주. 현재 200만 주인데 3,400만 주를 하려면 여기서 일단 어느 정도 소화가 됐고 여기서 가려면은 한 번에 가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한 번에 가려면 기관이 들어주거나 세력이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기아차입니다. 자, 기아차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빠졌단 말이에요. 자, 한 번, 자, 크게 봐서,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들었고요. 두 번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 왔고요. 이제 세 번째 돌파하다가 이거 240일에 실패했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아차는 여기서 더 이상 빠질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참 가치주를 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죠? 조금 오르면 빼고 조금 오르면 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렵지만 어찌됐든 이것도 이렇게 한 번 빠졌고요. 두 번 빠졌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양봉이 생겼기 때문에 분봉에서 요거 지지하고 20선을 올라타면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신지 보시기 바라고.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윗꼬리 달았지만 기관 여전히 사고 있고요. 현대제철입니다. 자, 현대제철 차트는 나빠졌습니다. 바로 매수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바로 매수하기 어려우니까 다시 기관이 들어오고 5일선을 올라타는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세아베스틸입니다. 세아베스틸. 자, 차트 잘 만들어 놨죠. 자, 이때 240일 돌파하다 실패했고 요즘 유행하는 패턴 나왔죠. 상한가 갔다가 장대 음봉 맞았는데 거래가 반으로 죽었어요. 그리고 빠지는 것 같더니 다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7월 22일 날 15%, 8% 종가로 맞이했지만 도찌 달았죠. 도찌 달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관이 투신하고 투신, 그다음 연기금은 더 이상 안 팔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세아베스틸도 철강 중에서는 이제 월요일 날 요 위에다가 붙여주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IT 쪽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먼저 첫 번째는 LG전자입니다. LG전자. 자, LG전자요. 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갔다 세 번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해줘요. 두 번, 굉장히 조금 올랐는데 세 번 이렇게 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N자로 빠졌단 말이에요. 자, 한 번 빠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0일 돌파할 때 내가 이때 만일에 물렸다면 20일 돌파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대 음봉 맞고 종가 기준으로 만일에 빠졌다. 그럼 일단은 손절을 해야 돼요. 그게 기준 20일을 뺐다 그러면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근데 여기서 기관이 샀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올랐거든요. 그건 할 수 없습니다. 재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현재 5분봉 밑, 5일선 밑으로 빠지고요. 기관은 계속 팔고 있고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거든요. 차트는 나빠졌지만 현재 나쁩니다. 그래서 20일까지 내려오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꾸준히 보셔야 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크게 봐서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째 가고 있는데요. 기관이 금요일날 그 IT가 다 무너질 때도 3.43% 빠졌지만 기관이 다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5분봉을 보고, 자, 여기서 잘 만들다가 이제 종가 기준에서 무너졌는데 여기서 다시 올라타면 바로 정배열이 되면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만일에 내가 직장 다니고 있고 뭐 저기를 못 보고 있다 그러면 어렵습니다. 이거는 5분봉을 계속 보고 있으셔야 됩니다. 동진쎄미켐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이고요. 기관이 또 샀거든요. 자, 또 샀으니까 더 이상 빼지 않고 거래 죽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연기금 계속 사고 있고 5분봉을 보겠습니다. 자, 5분봉을 보면, 자, 밑에서부터 지금 한 번, 두 번 하고 나서 다시 여기서 이제 5일, 21선을 지지하는 양봉이 나오고 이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양봉이 나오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다시 하락하면은 이제는 밑에까지 빠질 가능성도 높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요 고점이 있고 고점이 있는데 다시 고점을 돌파하려다가 세 번째 실패를 하면 이거는 바로 60일까지 빠를 가능성이 크니까 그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와이솔입니다. 와이솔. 자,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기관이 매수하면서 저는 이때 매도를 했지만 다시 올렸다가 다시 뺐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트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요일 금요일 날 안 좋은 상황에서도 지금 기관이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5일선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와이솔, 5G 관련된 와이솔도 여러분들 다른 종목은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와이솔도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오이솔루션입니다. 현재 외국인 들어오고 있고 기관이 많이 안 팔았어요. 여기서 많이 팔았지만 다시 올려붙였기 때문에 오이솔루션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5분봉을 보고, 자, 이제 바닥입니다. 그죠? 그날 이렇게 한 번 빠지고요. 두 번 빠지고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에 다시 요때가 바로 세 번째 돌파는 요때가 바로 요때 아니면은 요때. 요거 20일 안착 못했죠. 20일을 안착한 거 요거 바로 3시 10분에 3분의 1 분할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내가 분할 매수에 오이솔루션에 관심이 있다면. 근데 아직까지 5일선이 꺾어지지 않았고요. 자, 월요일날 기관 외국인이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유니퀘스트입니다. 다 5G에 관련된 겁니다. 와이솔, 오이솔루션, 유니퀘스트. 자, 현재 이런 상태로 됐고요. 계속 이제 말씀드리지만 20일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20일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 연기금이 지금 3일 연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니퀘스트도 20일을 돌파를 해야 되고요. 돌파했다가 빠지면 쌍봉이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테스입니다. 자, 기관 외국인 동시에 들어왔고요. 윗꼬리 달았지만 어찌됐든 금요일날 0.77% 상승을 했으니까 테스 항상 매수는 매매는 5분봉입니다. 자, 3시 10분, 3시 이후에 나빠졌는데 여기서 위로 상향을 하면 테스도 다시 좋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윗꼬리가 워낙 길어가지고요. 이 윗꼬리를 어떻게 할지 또 5일선하고 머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조심하게, 그러니까 초보자는 하시면 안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화전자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장대양봉 났고요. P&E 솔루션입니다. 방송에서 나왔거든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 종목이라 저는 안 좋아하는 종목인데, 자, P&E 솔루션을 방송에서 나왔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안 빠지고 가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패턴이 되겠습니다. P&E 솔루션은 더 이상 안 빠지느냐. 근데 이렇게 나와가지고요. 68만 주인데도 불구하고 실자로 나오잖아요. 이거는 거래가 굉장히 지지부진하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재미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파는 종목, 파는 수와 이렇게 파는 수와 사는 수가 별로 안 되는데도 굉장히 그 실선으로 나왔다는 거는 여기 몇 프로인가 볼게요. 6%. 그러니까 큰 장대 양봉이 나오기는 힘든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관이 한번 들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신성 ENG입니다. 태양광. 태양광인데 차트 굉장히 나쁘죠. 나쁘고요. 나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빠져요. 이제 세 번째거든요. 그럼 빠져야 되는데 지금 연기금하고 외국인이 이렇게 샀단 말이에요. 기관도 사고. 그래서 신성 ENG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성 ENG입니다. 자, 태양광 정부 정책 수혜주고요. 지금 차트 안 좋죠? 차트 안 좋으니까 이 21선 상향하고 5일선이 상향하고요. 상향하는지 보시고 요 이동평균선 120일까지 모였다가 돌파를 할 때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자, 저는 매도를 했다 그랬죠. 매도를 바로 금요일날 했는데요. 기관이 샀거든요. 여전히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이런 종목은 이렇게 해가지고 전고점을 손으로 이렇게 긋는 거예요. 그 전고점까지 현재 전고점을 지지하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팔고 있지만 기관은 사고 있으니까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해성옵틱스. 자, 기관이 이렇게 연속 샀거든요. 십자 나왔고요. 전고점에서 안 팔고 나왔고요. 아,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이동평균선 다 모여있죠. 이동평균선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일단은 매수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지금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뭐 그 장 중간을 잘 못 본다, 직장 생활을 하느라, 그러면 좀 어려운 종목이 되겠습니다. 테스나입니다. 자, 테스하고 테스나 이런 종목은 다 테스트 종목, 반도체 테스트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윗꼬리 굉장히 크게 달았기 때문에 이 윗꼬리가 나왔는데 보통 요즘 유행하는 패턴이잖아요. 윗꼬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살살살살 올라가면, 왜냐하면 기관이 지금 투신 금융 이렇게 샀고 연기금은 팔았지만 외국인은 안 팔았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테스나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전고점 돌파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노신소재입니다. 자, 지금 기관이 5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요. 아까 테스나하고 비슷한 차트가 만들어졌고요. 자, 차트 좋습니다. 완전 정배열의 차트 좋습니다. 한 번, 두 번. 자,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여기요. 자, 일봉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빠졌죠. 두 번 빠졌죠. 세 번 빠지려고 하는데 안 빠지고 가는 여기가 무릎입니다. 자, 여기가 무릎이에요. 여기가 발바닥이고 무릎입니다. 여기는 이 시간이에요. 2시 40분이 매수 타이밍입니다. 2시 40분. 그리고 굉장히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나노신소재. 자, 워낙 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트레이더 영역이 되겠습니다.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 차트가 깨졌지만 기관은 여전히 지금 안 팔고 있고요. 그리고 5분봉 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 나노신소재보다는 안 좋습니다. 한 번, 두 번, 바로 여기가 이제 매수 타이밍인데 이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그럼 이거 다시 상승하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와이아이케이입니다. 와이아이케이. 자, 이 상태에서 기관이 이렇게 금요일 날도 매수했거든요. 그리고 십자 만들어졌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5분봉에 바로 종가에서 무너졌거든요. 잘 만들어 놓고 종가에서 무너졌기 때문에 다시 모든 이동평균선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상향하는지를 살펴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상향하거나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여기는 20일이 있기 때문에 20일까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두산 솔루스 매각에 관련된 거죠. 자, 굉장히 이렇게 단봉 만들어 놓고 기관이 계속 며칠째 사고 있어요. 며칠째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일을 안 깰 것 같아요. 20일을 안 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20일이 옆으로 눕습니다. 60일을 돌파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블루콤입니다. 참 이게 매수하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저 같은 경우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참 주수를 사기도 어렵고요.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꼭 이렇게 20일을 지지하고 가는 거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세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블루콤은 20일만 오면 장대양봉, 20일 오면 장대양봉, 20일 오면 장대양봉, 20일 오면 장대양봉이거든요. 양봉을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락을 하면 쌍봉을 맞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지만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에 와 있고요. 이거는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T 조정을 보고 있는 IT주와 그리고 가치주, 기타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